201. 원동기 전문 건설기계 정비업의 사업 범위에 속하지 않는 것. 변속기 분해 정비가 아닙니다. 사업 범위로는 실린더 헤드의 탈착 정비, 연료펌프 분해 정비, 크랭크샤프트 분해 정비 등이 있습니다. 202. 승차인원, 적재 중량에 관하여 안전기준을 넘어서 운행할 경우 허가 승인자, 출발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입니다. 203. 유압회로에서 유압유의 점도가 높을 때 발생될 수 있는 현상이 아닌 것. 유압이 낮아진다가 아닙니다. 유압유의 점도가 높을 때는 관내의 마찰 손실이 커진다. 동력 손실이 커진다. 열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등이 있습니다. 204. 두 개 이상의 분기회로가 있을 때 순차적인 작동을 하기 위한 압력 제어 밸브는 시퀀스 밸브. 205. 건설기계의 검사를 연장받을 수 있는 기간을 잘못 설명한 것은 사고 발생으로 장기간 수리가 필요한 경우는 소유자가 원하는 기간이 아닙니다. 그 외로는 해외 임대를 위하여 일시 반출된 경우는 반출기간 이내, 압류된 건설기계의 경우는 압류기간 이내, 건설기계 대여업을 휴지하는 경우는 휴지기간 이내. 206. 건설기계 정비시설을 갖춘 정비사업자만이 정비할 수 있는 사항은 유압장치 호스 교환. 207. 임시운행 사유가 아닌 것. 정비명령을 받은 건설기계가 정비공장과 검사소를 운행하고자 할 때가 아닙니다. 임시운행 사유로는 신규 등록을 하기 위하여 건설기계를 등록지로 운행하고자 할 때, 신개발 건설기계를 시험 운행하고자 할 때, 확인검사를 받기 위하여 운행하고자 할 때 등이 있습니다. 208. 주정차를 할 수 없는 곳은 교차로의 가장자리입니다. 209. 주정차를 할 수 있는 곳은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가 아닙니다. 주정차 가능합니다. 주정차할 수 없는 곳은 도로의 모퉁이, 교차로의 가장자리, 횡단보도 옆 등이 있습니다. 210. 유압회로의 압력에 의해 유압 액추에이터의 작동 순서를 제어하는 밸브는 또는 액추에이터를 순서에 맞추어 작동시키기 위하여 설치한 밸브는 시퀀스 밸브. 211. 밀폐된 용기에 채워진 유체의 일부에 압력을 가하면 유체 내의 모든 곳에 같은 크기로 전달된다는 원리는 파스칼의 원리. 212. 건설기계에 사용되는 유압실린더 작용은 어떠한 것을 응용한 것인가?
파스칼의 정리. 베르누이의 정리란 정상 상태에 있고 외력이 작용하지 않는 비압축성, 비점성인 이상적인 유체의 경우 유체의 속도가 빨라지면 압력이 작아진다는 정리. 이상유체에 적용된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 할 수 있다. 지렛대의 원리란 지레에 막대를 받치거나 고정된 점을 받침점, 외부 힘이 가해지는 점을 힘점, 지레가 물체의 힘을 작용하는 점을 작용점이라 할 때 힘점과 작용점 각 점에 작용한 힘과 각 점과 받침점 사이의 거리의 곱은 서로 같다는 원리. 후크의 법칙이란 고체의 힘을 가하여 변형시키는 경우 힘이 어떤 크기를 넘지 않는 한 변형의 양은 힘의 크기에 비례한다는 법칙을 말합니다. 213. 구동되는 기어 펌프의 회전수가 변하면 오일의 유량이 변한다. 214. 유압장치를 가장 적절히 표현한 것은 유체의 압력 에너지를 이용하여 기계적인 일을 하도록 하는 것. 215. 유압유의 온도가 과도하게 상승할 시 발생 현상이 아닌 것. 유압기계의 작동이 원활해진다 가 아닙니다. 유압유가 온도가 과도한 상승 시에는 유압유의 산화작용을 촉진한다. 작동 불량 현상이 발생한다. 기계적인 마모가 발생할 수 있다 등이 있습니다. 216. 오일 탱크 내에 오일을 전부 배출시킬 때 사용하는 것은 드레인 플러그. 217. 유압 라인에서 압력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가장 관계가 적은 것은 관로의 좌, 우 방향, 압력 변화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압력 변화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는 유체의 흐름량, 유체의 점도, 관로 직경의 크기 등이 있습니다. 218. 액추에이터의 입구 쪽 관에 설치한 유량 제어 밸브로 속도를 제어하는 회로는 meter-in 회로입니다. Bleed-off 회로는 유량을 바이패스로 제어합니다. Meter-out 회로는 출구 쪽에 유출하는 유량을 제어하는 회로입니다. 219. 안쪽은 내, 외측 로터로, 바깥쪽은 하우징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일 펌프는 trochoid 펌프. 220. 유압에너지를 공급받아 회전운동을 하는 기기. 모터. 221. 전기장치의 퓨즈가 끊어져서 다시 새 것으로 교체하였으나 또 끊어졌다면 전기장치의 고장개소를 찾아 수리한다. 222. 유압유의 점도에 대해 잘못된 것. 점성계수를 밀도로 나눈 값이다 가 아닙니다. 점성계수는 유체가 지닌 점성의 크기, 정도를 나타내는 유체 고유의 상수입니다. 그 외로는 온도가 상승하면 점도는 저하, 점성의 점도를 나타내는 척도, 온도가 내려가면 점도는 높아짐 등이 있습니다. 223. 유압유 작동부에서 오일이 누출될 시 먼저 점검하여야 할 곳은 실, 224. 배터리 전해액처럼 강산, 알칼리 등의 액체를 취급 시 복장은 고무로 만든 옷. 225. 보호안경을 끼고 작업해야 하는 사항 아닌 것. 건설기계 장비 일상점검 작업 시가 아닙니다. 보호안경 착용 작업으로는 산소용접 작업 시, 그라인더 작업 시, 클러치 탈 부착 작업 시 등이 있습니다. 226. 축압기의 종류 중 공기 압축형이 아닌 것. 스프링 하중식이 아닙니다. 공기의 압축력이 아닌 스프링의 압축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공기 압축형으로는 피스톤식, 다이어프램식, 블래더식, 가스 압축형 등이 있습니다. 227. 축압기의 용도로 적합하지 않는 것. 유량 분배 및 제어가 아닙니다. 축압기의 용도로는 유압 에너지의 저장, 충격 흡수, 압력 보상 등이 있습니다. 228. 유압 에너지의 저장, 충격 흡수 등에 이용되는 것은 축압기. 229. 유압 오일에서 온도에 따른 점도 변화 정도, 점도 지수. 230. 안전관리의 가장 중요한 업무는 사고 발생 가능성의 제거. 231. 유압 오일의 온도가 상승할 때 현상 아닌 것. 오일 누설의 저하가 아닙니다. 유압 오일 온도 상승에 따른 현상으로는 점도 저하, 펌프 효율 저하, 밸브류의 기능 저하 등이 있습니다. 232. 유압기기를 점검 중 이상 발견 시 조치사항. 작동유가 누출되는 상태라면 이음부를 조이고 부품을 교환하는 등 응급조치 필요. 그 원인 조사 및 재발 방지를 하면 차후 유압기기 전체를 재점검하는 일도 필요 없다. 233. 압력의 단위가 아닌 것. 뉴턴미터가 아닙니다. 압력 단위로는 바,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 센티미터, 킬로파스칼 등이 있습니다. 234. 먼지가 많이 발생하는 장소에서 사용하는 마스크. 방진 마스크. 235. 연삭기 사용 작업 시 발생할 수 있는 사고가 아닌 것. 작업자 발의 협착이 아닙니다. 사고 가능성으로는 회전하는 연삭숫돌의 파손, 비산하는 입자, 작업자의 손이 말려 들어감 등이 있습니다. 236. 유압장치의 일상점검 항목이 아닌 것. 탱크 내부 점검이 아닙니다. 일상점검 항목으로는 오일의 양 점검, 변질 상태 점검, 오일의 누유 여부 점검 등이 있습니다. 237. 유압장치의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아닌 것. 유압 재순환장치가 아닙니다. 기본 구성으로는 유압 발생장치, 유압 제어장치, 유압 구동장치 등이 있습니다.
238. 유압장치의 구성요소가 아닌 것. Universal joint가 아닙니다. 유압장치의 구성요소로는 오일탱크, 펌프, 제어밸브 등이 있습니다. 239. 기어 펌프는 정용량 펌프이다. 240. 유압장치의 금속가루 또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한 것. 필터와 strainer. 241. 유압장치의 고장 원인이 아닌 것. 윤활성이 좋은 작동유 사용이 아닙니다. 고장 원인으로는 작동유의 과도한 온도 상승, 작동유의 공기, 물 등의 이물질 혼입, 조립 및 접속 불완전 등이 있습니다. 242. 유압장치의 수명 연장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오일량 점검 및 필터 교환. 243. 건설기계 장비의 유압장치 관련 취급 시 잘못된 것. 오일량을 일주 1회 소량 보충한다 가 아닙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작동유가 부족하지 않은지 점검하여야 한다. 유압장치는 워밍업 후 작업하는 것이 좋다. 작동유에 이물질이 포함되지 않도록 관리 취급하여야 한다 등이 있습니다. 244. 작동유 속의 용해 공기가 기포로 발생하여 소음과 진동이 발생되는 현상은 또는 유압장치 내의 국부적인 높은 압력과 소음 및 진동이 발생하는 현상은 cavitation. 245. 유압장치에서 유압 조정 밸브의 조정 방법은 조정 스크류를 조이면 유압이 높아진다. 246. 유압장치에서 작동체의 속도를 바꿔주는 밸브는 물음표 유량 제어 밸브. 247. 유압장치에 부착되어 있는 오일탱크의 부속장치가 아닌 것. 피스톤 로드와 압력조절기가 아닙니다. 오일탱크의 부속장치로는 주입구 캡, 유명계, baffle, strainer, drain plug 등이 있습니다. 248. 유압장치에서 유압탱크의 기능이 아닌 것. 계통 내에 필요한 압력 설정이 아닙니다. 기능으로는 계통 내에 필요한 유량 확보, baffle에 의해 기포 발생 방지 및 소멸, 탱크 외벽의 방열에 의해 적정 온도 유지 등이 있습니다. 249. 전기용접 작업 시 용접기에 감전이 될 경우가 아닌 것. 앞치마를 하지 않았을 때가 아닙니다. 용접기에 감전될 경우는 발밑에 물이 있을 때, 몸에 땀이 배어 있을 때, 옷이 비에 젖어 있을 때 등이 있습니다. 250. 전기 아크 용접에서 눈을 보호하기 위한 보안경 물음표. 차광용 안경.